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줄 놀라운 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이 작은 변화들이 당신의 하루를 얼마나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물 한 잔으로 시작하기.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잃습니다. 기상 후 시원한 물 한 잔은 신진대사를 깨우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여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돕습니다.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이니 꼭 챙겨보세요. 오 분 스트레칭. 뻣뻣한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오 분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돕고 뭉친 근육을 이완시켜 활력 넘치는 아침을 선사합니다. 간단한 요가 동작이나 기지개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. 긍정 확언하기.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들을 해보세요. 나는 할 수 있다. 오늘 하루도 멋지게 해낼 거야와 같은 긍정적인 문구는 자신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하루를 채워줍니다. 작은 확언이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. 건강한 아침 식사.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. 통곡물, 과일, 견과류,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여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포만감을 유지하여 불필요한 간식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아침 식사는 활기찬 하루의 시작입니다. 스마트폰 잠시 멀리하기. 알람 확인 후 곧바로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잠시 창밖을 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보세요. 디지털 세상에서 잠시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욱 집중력 있는 하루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아침의 여유를 만끽하세요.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아침 습관을 통해 당신의 하루가 더욱 풍요롭고 긍정적으로 변화하길 바랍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